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빠밤 Yes. 자, 어, 이제 여러분들 우리는 조선 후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병자호란 그 이전과 이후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이제 양란 이후 조선 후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조선시대 오백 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자, 조선 전기가 태조 이성계로 출발했다면 조선 후기는 광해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광해군은 뭐 제가 앞에서도 좀 설명을 드렸지만 선조의 아들이에요. 선조의 아들인데 아버지 사랑을 많이 못 받았어. 아, 이상하게 조선시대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그 모습들 중에서 가장 애틋했던 게 태조, 태종 이방원. 태종 이방원이 첫째 아들 양녕을 사랑하는 모습, 거의 뭐 아들 바보 수준이었죠. 참 애틋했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도 많이 있어요. 선조도 광해군을 정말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그 내 뒤는 너다, 이걸 얘기를 안 해. 그러니까 광해군이 얼마나 불안한 마음에, 예, 살았겠습니까? 자, 하지만 결국 선조는 죽었고 그 뒤를 광해군이 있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광해군은요, 명나라와 후금 요 사이에서 중립적 외교, 그래서 이 강홍립을 어, 투항하는, 예, 그런 어떤 모습들도 있었다. 강홍립이 투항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다라고 설명드렸죠. 중립적 외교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광해군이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대동법을 시행했던 정부라는 얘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대동법이 뭐냐면 조선시대 그 백성들이 내는 세금, 세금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농사 짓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다 농사 짓는 사람들. 그러니까 농사를 지으면 수확량의 일부, 뭐 대략 한 십분의 일 정도를 국가에 내는 거예요. 요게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뭐가 있었냐면 그 마을에 특산물을 내는 게 있었어요. 이걸 공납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나의 노동력을 국가에 제공하는 거예요. 군대 가는 거지 뭐. 그리고 뭐 길을 낸다든지 성을 쌓는다든지 이럴 때 의무적으로 참여하는 거. 요런 어떤 모습들이 세금의 형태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농산물 생산량의 일부를 내는 걸 우리가 전세라고 하는데 특산물 내는 걸 공납이라고 하고 노동력 제공하는 건 역이라 그래요. 그래서 전세, 공납, 역, 전세, 공납, 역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셋 중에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공납이에요. 공납은 뭘 내는 거라 그랬죠? 특산물을 내는 거라 그랬죠? 이게 제일 힘들었어. 그러니까 특산물이라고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한번 제주도 특산물. 당시 제주의 특산물은 귤이었습니다. 네, 그때도 귤은 최고였습니다. 여러분들 마트에 가셔가지고 막 귤 막 뭐 이만큼 쌓여있고 막 바닥에 떨어져 있고 막 어떤 건 막 눌려가지고 막 터지고 막 그런 거 봤잖아요. 아휴, 조선시대 그 조상님들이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귤은 여러분들 뭐 과거급제 또는 공신 뭐 이런 공을 세운 사람들에게 임금이 진짜 몇 알, 예, 그 몇 알 이렇게 주는 선물이에요, 선물. 그럼 그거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온 집안 식구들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먹는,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이렇게 먹는 게 귤이에요. 이 귀한 거를, 어우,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자, 어쨌건 귤, 그렇게 귀해요. 근데 이 귤이 귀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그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귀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요만큼 콩알처럼 열릴 때 그 열매를 다 세요. 다 셉니다. 다 세고 그걸 다 내야 돼. 근데 여러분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비도 많죠. 바람도 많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만큼 이제 커지면 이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걸 봐주질 않아요. 무조건 그냥 요만큼 열릴 때 그 개수 그대로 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힘들어. 그럼 힘들면 이걸 대행해 주는 사람들이 그때도 있다. 그걸 뭐라고 하면 방납이라고 그래요. 방은 뭐냐면 막을 방자야. 납은 납부한다는 얘기죠. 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공납을 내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신해 주는 거야. 대신해 주는 거. 대행업자들. 이런 사람들 방납업자라고 하는데 이 방납업자가 사또랑 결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사또는 방납업자의 귤만 받고 백성들은 방납업자에게 귤을 사야 돼. 이 방납업자니까 귤값을 막 올리는 거야. 열 배로 막 올리는 거예요. 사또는 이것만 받아주니까. 그러면 이 방납업자는 사또한테 네, 이렇게 뇌물을 바치겠죠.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니까 얼마나 백성들이 힘들어요. 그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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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특산물 그거 저 이렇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당시 화폐, 화폐를 할 수 있는 쌀. 쌀은 무게 확실하잖아요. 이거는. 그죠? 그냥 그 쌀로 대체하자. 이게 바로 대동법이에요. 대동법.
특산물을 쌀로 내는 거. 자, 근데 여러분 특산물을 쌀로 낸다는 게 뭐냐, 뭐냐면 이게 토지 기준이 뭐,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는 집집마다 귤을 다 한 상자씩 내야 됐어. 그런데 대동법이 시행되면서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산량의 일부를 내는 거예요. 생산량의 일부를 내는 거예요. 어, 특산물을 쌀로 내는 것이지. 그러면 토지를 많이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될까? 세금을 더 많이 내겠죠. 그죠? 내가 토지가 적어. 그럼 세금을 적게 내겠죠. 그러니까 이 대동법이라고 하는 것은 돈이 많은 지주들, 양반들, 당연히 지주가 양반일 거 아니야. 양반들이 격렬하게 반대합니다. 어, 갑자기 세금이 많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대동법이 광해군대 시행되어 가지고 이게 경기도 지역에 시범적으로 실시된 거예요. 이게 전국적으로 시행이 되려면 무려 백 년이 걸려요. 예, 그만큼 여러분들 세금, 여러분들은 세금 안 내죠? 네, 세금 내요. 여러분들도 세금 내요. 네, 어, 볼펜 하나를 사도 그런데 다 부가, 부가세 이런 게 들어가는데 여러분 잘 모를 뿐입니다. 어쨌건 간에 자, 그 대동법, 이 대동법을 시행한 게 바로 광해군 때부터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의보감. 크, 여러분들 홈쇼핑 같은 데 보면 동의보감에 의하면 뭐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허준의 동의보감이 이때 완성이 돼요. 사실 이 동의보감을 만들라고 지시했던 임금은 선조예요. 선조. 예, 선조 때 지시를 내렸고 광해군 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근데 어, 동의보감을 그 만드는 원칙이 뭐냐면 일단 백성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좀 쉬운 용어들, 어려운 용어들 말고 쉬운 용어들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약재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만들었죠. 이제까지의 모든 복잡한 어, 책들, 그 의학서 있잖아요. 거기서 핵심들, 중요한 것들만 뽑아가지고 정말 실생활에서 쓰일 수 있는 유용한 그런 정보를 담고 있는 게 바로 동의보감이다. 동의, 동쪽의 의학으로서 정말 보석과 같이 아주 귀한 그런 책이다라는 의미 동의보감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광해군 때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였죠. 하지만 잘 아시겠지만 이제 광해군, 이런 중립외교, 대동법, 어찌하여 의리를, 의리를 저버린단 말입니까? 그 다음에 양반들, 왜 우리만 세금을 다 많이 내야 됩니까? 광해군이 인기가 있겠어, 없겠어? 없겠지. 없겠지. 결국은 빵! 인조반정. 쫓겨나게 되는 거예요. 쫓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인조반정 때 친명배금, 중립외교 아니야, 친명배금이야. 이 친명배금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 호란. 후금도 쳐들어왔고 후금에서 이름을 바꾸고 또 청나라 또 쳐들어오고 남한산성에서 결국 갇혔다가 삼전도에서 항복을 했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 아들 효종이 왕위를 잇습니다. 첫째 아들 소현세자는 결국 인질로 갔다가 와서 아버지의 미움 받으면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고, 둘째 봉림대군, 봉림대군이 이제 효종이 되어가지고 왕위에 오르는데 아버지의 명을 받아 오랑캐를 쳐부수자라고 하는 북벌. 예, 이 북은 뭐냐면 청나라예요. 청나라를 벌하자라는 북벌을 주장했었죠. 이때 이 효종과 함께했던 신하가 누구냐면 바로 송시열. 아, 이 송시열 뭐 아주 뭐 조선 후기, 조선 전기의 대표적인 유학자가 누가 있냐면 율곡 이이와 이황. 예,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가 있잖아요. 그죠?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율곡 이이 선생은 오천 원권에, 퇴계 이황은 천 원권에 있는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어, 율곡 이이가 태어난 곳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강릉 오죽헌. 네, 여기 원래 신사임당, 신사임당 친가예요. 오죽헌이 왜 오죽헌이냐면 거기 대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오자가 까마귀 오자야. 예, 그래서 까마귀처럼 검다. 대나무 그 빛깔이 굉장히 검대요. 그래서 검은 대나무들이 있는 집 해서 오죽헌이라고 이제 불렸던 곳인데 그곳에서 태어났죠. 옛날에는 어, 남자들이 조선시대, 조선 전기만 해도 남자들이 여자 집에 장가를 많이 갔어요. 이건 여러분들 왜 고구려 서옥제 할 때도 제가 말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신사임당의 남편도 신사임당 집으로 장가를 온 거지. 그러니까 거기서 결혼을 해가지고 아이를 낳으니까 율곡이가 당연히 신사임당 그 외가에서 태어나서 자랐던 겁니다. 나중에 이제 원래 그 율곡이의 본가는 파주예요, 파주. 예, 그래서 파주로 또 오게 되지만 어쨌건 그런 오죽헌. 조선 전기엔 이 퇴계 이황과 율곡 이이가 있다면 조선 후기에는 바로 이 송시열 같은 엄청난 유학자가 있는데 이 송시열이 바로 북벌, 북벌을 주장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효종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 현종이 왕위에 오르는데 이 현종 때는 뭐가 있었냐면요. 바로 이 예송이라는 게 벌어져요. 예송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예, 예법이에요. 예법, 예절. 송은 뭐냐면 논쟁이에요. 논쟁. 예, 그러니까 아, 예절, 어떤 예절이 적, 정확한 예절이냐, 이거 갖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때 효종이 죽었어. 효종이 죽었을 때 효종은 여러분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이잖아요. 그럼 둘째 아들이 죽었을 때 아, 상복. 그때 이제 이 어머니가, 효종의 어머니가 살아 있었거든요. 그 효종의 어머니는 과연 아들, 둘째 아들이 죽었을 때 상복을 몇 년 입어야 되느냐. 논쟁이 붙은 거예요.
예법 논쟁이 붙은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제 당이 두 개의 당이 있었어. 지금도 왜 더불어민주당, 뭐 국민의힘 뭐 이런 당들이 있잖아요. 그때 서인당과 남인당이 있었어요. 근데 서인당은 효종은 둘째 아니냐. 그럼 둘째에 맞게 예법을 하면 된다 해서 일 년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남인당은 어? 둘째는 맞지만 그래도 왕 아니냐. 왕은 좀 특수한 관계이기 때문에 첫째에 준해서 예법을 적용해야 된다. 그래서 삼 년을 주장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붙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일 년, 예, 서인이 주장했던 일 년이 맞았어요. 근데 다음에 또 효종의 아내가 죽어요. 아내가 죽자 이때 또 어머니, 효종의 어머니 살아 계신 거야. 그럼 그 어머니는 상복을 며느리가 준 거 아니야. 상복을 얼마 입어야 되느냐. 서인은 구 개월, 남인은 일 년. 네, 이때도 남인이 이겨요. 어, 이걸 바로 예송 논쟁, 자의대비가 그 어머니거든요. 예송 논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것 때문에 정말 서인과 남인이 그냥 엄청나게 싸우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죠. 자, 그렇게 있다가, 그렇게 있다가 그 뒤를 이어서 숙종, 아들 숙종이 왕위를 잇게 됩니다. 근데 이 숙종은요, 정말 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권을 보였던 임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선 전기 태종이 있다면 조선 후기에는 숙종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태종 이방원도 첫째가 아니잖아요. 예. 조선시대는 첫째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숙종은 정말 장남, 예, 뭔가 정통성 최고 최고. 태종보다도 정통성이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건드릴 수가 없어, 숙종은요. 그 건드릴 수 없는 정통성으로 밀어붙입니다. 강력한 왕권을 강, 만들기 위해서 환국이라는 것을 스스로 만들어요. 이 환국이 뭐냐면 여러분들 조선 양란을 기점으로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로 나뉜다고 그랬는데 조선 전기에 선비들이 화를 입은 사건을 뭐라고 했죠? 사화라고 했죠. 무갑기을, 무오사화 갑자사화, 이거 연산군 때고요. 기묘사화 중종 때고요. 그리고 을사사화 명종 때 선비들이 화를 입은 사건 무갑기을 설명드렸죠. 조선 후기, 이 조선 후기에는요, 환국이라는 게 있어요. 조선 전기에 사화가 있다면 조선 후기에는 환국이 있는데, 환국은 뭐냐면 이 환자가 야, 좀 환기 좀 시켜봐. 돈, 돌리는 거예요. 국, 국은 뭐냐면 국면, 어, 상황을 확 돌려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죠. 앞에서 지금 서인당과 남인당이 예법을 어떻게 적용시켜야 되느냐라고 싸웠잖아.
근데 숙종 때는 뭐냐면 힘을, 야 이번엔 서인당 너희들한테 밀어줄게. 너희 다 가져. 근데 어느 갑자기 아니야 이거 다 남인이 가져. 아니야 이거 다 너희 가져. 확확 바뀌는 거예요. 이걸 바로 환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인당과 남인당은 지금 자신의 그 목숨이, 운명이 누구한테 걸려있는 거야? 왕한테 걸려있는 거잖아요. 왕한테 충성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 왕, 숙종은 이걸 기회로 왕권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이걸 환국이라고 합니다. 환국. 예. 그런데 이때 참 숙종이 굉장히 오랫동안 통치를 해요. 오랫동안 통치를 하다 보니 굉장히 많은 일을 사실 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로 안용복. 알죠, 여러분들? 네, 이게 어부 출신 아닙니까? 어부 출신인데 울릉도에 일본인들이 와 있단 말이야. 이거 뭐야, 이거? 라고 해가지고 직접 일본에 가서 항의했던 사람이에요. 와. 어, 이거 대단하죠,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 만약에 뭐, 일본에 대해서 뭔가 좀 이렇게 문제가 있어. 어, 그러면, 아, 속상해. 라고는 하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건 쉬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안용복은 뭐야, 이거 울릉도 우리 땅인데 왜 일본 사람들이 와 있어? 라고 해가지고 직접 일본 가서 항의를 한 거예요. 울릉도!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독도! 이거 우리 땅이요. 그러니 당신들 넘어오지 마쇼. 근데 중요한 건 어부를 누가 만나주겠어. 그래가지고 이제 조선의 관리요 라고 일종의 거짓말을 한 거지. 나는 조선의 관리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문제가 돼요. 그래서 관리 사칭죄로 사형, 조선에서 사형이 언도되기도 했죠. 근데 어쨌거나 울릉도 독도를 또 이렇게 지켜내는 어떤 그런 공이 있어가지고 예, 사형은 면하게 됩니다. 어쨌건 바로 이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일본에 알렸던 안용복, 안용복을 여러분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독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 북쪽도 이제 문제야. 북쪽엔 여러분들 이 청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이 청나라의 영토와 조선의 영토가 이게 애매한, 애매한 거예요. 세종 때 왜 사군과 육진을 개척했다 그랬잖아요. 그 육진이 약간 이게 어떻게 될지 참 애매한 거죠. 그래서 아예 그냥 비석을 세워요. 명확히 하기 위해서 그걸 백두산에 정한 거야. 경계를 정한 비석, 백두산 정계비를 세운 거야. 세웠는데 서위, 그러니까 서쪽은 압록강을 경계로 동쪽은 토문강을 경계로 영토를 정한다 이렇게 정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압록강은 있잖아. 그건 상관없는데 토문강이 문제야. 분명히 토문강이라고 기록되었는데 청나라는 토문강을 두만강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우리는 토문강 그대로, 토문강이 있어요. 토문강. 그 토문강이 저쪽 지금의 우리 그 한반도보다 훨씬 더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영토가 넓어지는 거야.
이러면서 이게 문제가 되었죠. 나중에 문제가 돼요. 예, 이게 바로 간도입니다. 여기를 간도라고 합니다. 예, 간도. 예, 그러니까 동쪽으로는 독도, 북쪽으로는 간도. 이런 어떤 이슈들이 바로 이 숙종 때 있었다. 그리고 숙종 때 드디어 상평통보가 유통이 됩니다. 여러분 그 이전까지는요, 화폐가 유통이 안 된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고려시대 보세요. 건원중보 최초의 철전이지 않습니까? 그죠? 최초의 철전, 철전. 그 다음에 삼한통보, 해동통보. 이거 다 고려시대는 다 유통 안 돼요. 유통 안 돼요. 예. 그냥 안 썼다는 얘기야, 동전을. 정부에서 발행은 했지만 안 쓴다는 얘기야. 아예 그냥 쌀로 그냥 바꿀게요. 현물이라 그래, 이걸 현물. 쌀로 바꿀게요. 그냥 내가 야채로 바꿀게요. 돈 없어도 돼요. 예. 이러면서 유통이 안 돼요. 그런데 조선시대 와서 드디어 숙종 때 상평통보가 이제서야 유통이 되더라 라고 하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